정리가 이제 꽤 많이 됐습니다. 이쪽 면에 큰 선반 빼버리고 선반으로 이제 다 선반하고 밀링 이런 것들로 이렇게 옮겨놨어요. 이쪽으로. <coughs> 원래 여기 기계가 이제 몇 대 못 들어갔었는데 이쪽을 다 빼버리니까 기계가 좀 많이 들어가고, 여기도 바닥 면적을 좀 정리를 하고 계속 필요 없는 거 큰 기계 같은 경우 좀 회전율이 속도가 늦은 거나 아니면은 좀 개조용 같이 고철 처리하기는 아까운 것들, 근데 자리 면적은 너무 차지하는 거, 회전율 늦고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밖에다가 빼놓고 이제 내부를 좀 효과적으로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래도 기계가 안에가 조금 뭐가 이것저것 많아 가지고 계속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계속 정리하고 있습니다.